안녕하세요. 무한배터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무한배터리 은퇴 프로젝트 플랜 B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전에 주의사항부터 말씀드릴 테니 잘 들어주세요. 제가 장담하건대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의 인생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되돌아보게 만들 것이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도록 부추길 것이고 결국에는 퇴직이나 은퇴 욕구에 불을 지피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본인이 처한 상황을 극적으로 반전시키고 싶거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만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을 끄고 유튜브에서 다른 영상을 찾아보시길 권합니다. 오 초 카운트다운 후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테니 시청을 원치 않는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좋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제로. 이제 제 말에 관심 있는 분들만 남으셨을 테니 단도직입적으로 은퇴 프로젝트 플랜 B가 무엇인지 밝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은퇴 프로젝트 플랜 B는 유튜브입니다. 너무 뻔한 결론이라 재미가 없으신가요? 그럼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하면 어떻습니까? 저는 유튜브에 백만 원을 투자해 한 달 만에 이억의 자산가치를 지닌 은퇴 시스템을 만들었다고요. 다시 제 이야기에 흥미가 생기셨나요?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의 현재 가치가 이억 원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뜬금없이 이렇게 말하니 이놈이 주식으로 오억을 잃더니 드디어 실성했네 이런 생각이 드시죠? 제 말이 너무 허무맹랑한 것 같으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말씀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구독자님에게 질문 하나를 하겠습니다. 매월 백만 원의 월세를 받으려면 얼마짜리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통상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의 임대 수익률은 사 내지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예전에는 칠 내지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는 곳도 있었지만 이제는 연 오 퍼센트만 넘어도 양호한 수준이지요. 부동산은 보통 대출과 보증금을 끼고 사기 때문에 자기 자본 대비 임대 수익률이 모두 다릅니다. 여기서는 계산 편의를 위해 빚 없이 자기 자본 백 퍼센트를 들여서 일억짜리 오피스텔을 매수했고 임대 수익률은 연 오 퍼센트로 가정하겠습니다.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등 각종 세금과 공실에 따른 관리비, 부동산 유지 보수비는 모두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이러면 일억짜리 오피스텔에서 매년 오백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이 나오는 것이고 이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 매달 약 사십만 원 정도의 월세를 받는 거죠. 일억짜리 오피스텔 한 채가 매월 사십만 원의 임대 수익을 발생시킨다면 월세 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일억짜리 오피스텔 두 채 이상을 보유해야겠지요. 결론적으로 대략 이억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월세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슷한 질문 하나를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고 거기서 매월 백만 원의 광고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유튜브 채널의 자산 가치는 얼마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쯤 되니 제가 왜 부동산 임대 수익 이야기를 꺼냈는지 이해가 되시죠? 부동산과 유튜브 채널을 완전히 동일선상에 놓고 자산 가치를 평가할 수는 없겠지만 부동산 감정평가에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방식 중에서 수익 방식으로 유튜브 채널의 자산 가치를 간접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매달 백만 원 수준의 광고 수익을 얻게 해주는 유튜브 채널이 부동산 이억 원짜리와 비슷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채널은 매달 동일한 광고 수익이 발생되는 게 아니지만 채널 운영자의 노력 여하에 따라 향후 수익 성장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게 완전히 허황된 생각은 아닐 겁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 백만 원이나 오피스텔 월세 백만 원이나 결국 같은 돈이니까요. 현재 제 채널은 구독자가 일만 오천 명 수준이지만 구독자 수에 비해 영상 조회수가 많아서 광고 수익은 월 백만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광고 수익이 여러분 생각 이상으로 많지요. 사실 저도 구독자 일만 오천 명인 유튜브 채널에서 이 정도의 광고 수익이 나올 거라고 예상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은퇴 프로젝트 플랜 B가 유튜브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은 일 개월 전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어쩌면 몇 년 후에는 현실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버로 활동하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 년 팔월입니다. 아시다시피 주식으로 오억을 잃은 게 제가 유튜버가 된 직접적인 계기지요. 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 선언 이후 주식으로 오 개월간 오억을 잃고 나서 이 끔찍한 실패 경험을 널리 공유하여 개인 투자자들이 앞으로 저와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려는 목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일만 오천 구독자와 매달 백만 원의 광고 수익을 기대한 것은 아닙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 채널도 수익 창출이 되는 날이 오겠지. 유튜브로 적은 광고 수익이라도 얻게 되면 주식한다고 은행 대출 일억 삼천만 원 받은 거 이자 납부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딱 이 정도로 생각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첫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 모든 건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죠. 첫 영상을 올린 후 이 개월간 아무도 제 채널을 방문하지 않았거든요. 제 채널은 이천이십 년 팔월 중순부터 시월 초까지 구독자가 한 명도 늘지 않았습니다. 구독자가 늘지 않자 저는 누군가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했을 정도죠.
주식으로 전재산 오억을 잃었는데 유튜브도 생각대로 안 되니까 아, 이건 뭔가 있다. 이 세상 전체가 나를 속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치 영화 트루먼쇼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죠. 그런데 지금 제 채널은 단 사 주 만에 구독자 일만 오천 명을 가진 채널, 매달 백만 원 정도의 광고 수익을 발생시키는 채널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행 대출 일억 삼천만 원에 대한 이자 삼십만 원을 유튜브 광고 수익으로 충당하는 것을 넘어서서 매달 칠십만 원 이상의 부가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게 되었고, 앞으로 제 노력과 구독자님들의 응원이 더해진다면 유튜브를 바탕으로 더 큰 꿈을 그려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며칠 전 직장 동료들과 유튜브를 소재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직장인 유튜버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느 정도 규모의 구독자가 있어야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퇴사하고 전업 유튜버가 될 것인가, 이 문제까지 이야기하게 되었죠. 직장 동료 대부분이 이십만 유튜버라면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사표를 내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중론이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재 직장 대 이십만 유튜버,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제 선택은 이십만 유튜버입니다. 저는 향후 삼 년 이내에 직장에 사표를 내고 전업 유튜버가 될 것입니다. 혹시 구독자님 중에 제가 전업 유튜버가 되겠다고 선언하는 것에 실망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직장인으로서 성실하게 살아온 제 이미지와 전업 유튜버는 많은 면에서 상충되니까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제 인생 목표가 직장에서 사십 세에 은퇴하는 거였다는 점을 고려해 주세요. 저는 매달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직장에 사표를 내고 여생은 글을 쓰면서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글을 쓸 때 온전히 제 자신이 될 수 있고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유튜브는 현실적으로 작가로 데뷔하기 위한 가장 완벽한 플랫폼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유튜버가 소설가나 에세이 작가보다 훨씬 낫죠. 유튜버는 출판사와 불필요한 미팅이나 회의를 할 필요도 없고 출판 조건을 따져가며 계약서를 쓸 일도 없죠. 또한 영상을 올리는 즉시 그 영상이 베스트셀러인지 아닌지 판가름 나고 들어올 인세가 얼마인지도 이십사 시간 내로 확인이 되니까요. 일만 오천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가진 제 마음이 어떨지 상상해보세요. 저는 심혈을 기울여 완성한 제 영상의 조회수가 급속히 올라갈 때 엄청난 희열을 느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제가 만든 영상을 시청하고 칭찬해주고 공감해주고 격려해주며 응원해주는 일은 평범한 직장생활과는 결이 다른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지요.
유튜버는 정말 흥미로운 직업입니다. 흔히 영화가 종합예술이라고 하는데 저에게 유튜브 영상 제작은 종합예술 그 이상의 것입니다. 저처럼 혼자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은 프로듀서, 작가, 성우, 카메라 감독, 음향 감독, 영상 편집자, 소품팀, 마케팅팀 역할을 혼자서 다 해야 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직접 영상에 출연하는 유튜버는 연기자 역할까지 하는 것이죠. 이처럼 흥미로운 직업이 또 있을까요? 저는 주식 오억을 잃고 나서 평생토록 하고 싶은 일을 찾았습니다. 진정으로 열정을 가지고 할 일을 나이 서른아홉 세가 되어서 드디어 찾은 것이죠. 요즘은 유튜버가 되는 것이 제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합니다. 유튜버가 되고 나서 주식으로 오억 잃은 것조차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죠. 제가 오억을 잃지 않았다면 유튜브를 시작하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저는 주식으로 오억 잃은 것에 대해 더 이상 후회하거나 자책하지 않습니다. 주식으로 전재산 오억을 잃은 것이 장기적으로 제 인생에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것은 금전적으로 뿐만 아니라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제 스스로의 인간적 성장, 사회적 영향력을 모두 고려한 것이지요. 유튜브를 통해 점차 인플루언서로 성장하는 것은 타성에 젖어 직장에서 월급 받는 것보다 훨씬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를 진심으로 응원한다면 제가 현재 직장에 사표를 내는 순간까지 지켜봐 주세요. 무한배터리 채널은 제가 사표를 낸 그 시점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가 돈 오억 잃은 영상 삼 편에서 앞으로 하이라이트라는 표현은 되도록 쓰지 않겠다고 했지만 오늘 여기서 하이라이트라는 표현 한 번 더 쓰겠습니다. 무한배터리 채널의 하이라이트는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제 직업이 무엇인지 밝히는 날입니다. 그동안 제 직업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직장 이야기를 시작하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정말 놀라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직장에서 받는 월급은 평범하지만 제가 직장에서 하는 업무는 참 특이하거든요. 저는 직장에 사표를 내게 되면 직장생활 이야기를 시작할 겁니다. 제 직장생활 이야기는 그동안 어떤 곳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특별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기대해주세요. 그 이야기는 돈 오억을 모으거나 주식으로 오억을 잃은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임팩트가 강할 겁니다. 구독자님들에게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유튜브 방송에 관심이 있었지만 망설이고 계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그 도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현재 직장을 다니면서 남는 시간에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보세요. 현재 받는 월급에 더해 광고 수익을 받게 된다면 손해볼 것은 없잖아요. 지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유튜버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계속해서 꿈을 찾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유튜브가 반드시 경제적 자유로 데려다 준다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서 작은 가교 역할은 해줄 수 있을 겁니다. 우린 누구나 각자 사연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 이야기가 너무 하찮은 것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자신의 이야기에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 거라고 지레짐작하지 마세요. 현재 유튜브에서는 거의 모든 것이 콘텐츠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제가 팔 년간 돈 이억 칠천을 모으며 자린고비처럼 살았던 생활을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자 조회수가 십사만에 넘게 나오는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 자체가 유튜브 콘텐츠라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아무나 백만 유튜버가 될 수는 없겠지만 저 같은 일만 유튜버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만 유튜버조차 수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입증했지 않습니까? 유튜브가 레드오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앞으로 유튜브는 더 성장할 것입니다. 제가 앞으로 십만 유튜버, 이십만 유튜버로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 십만, 이십만 유튜버가 되세요. 여러분과 제가 채널 운영자와 구독자의 관계에서 벗어나 서로 대등한 유튜버로서 서로가 서로의 채널을 구독하고 응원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삶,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앞으로 여러분이 일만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작게나마 돕겠습니다. 저는 이 개월간 아무도 봐주지 않았던 채널을 단 사 주 만에 성장시킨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사 주 만에 일만 오천 유튜버가 된 비결이 뭘까요? 단순히 저한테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실패 경험, 즉 주식으로 오억을 잃은 것을 입증할 수 있었던 삼성증권 계좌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조회수 십칠만 회를 넘긴 저는 주식 투자에 실패하여 오 개월 만에 오억 원의 손실을 본 사람입니다. 이 영상도 처음 이 개월 동안은 아무도 봐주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도 처음에는 말 그대로 조회수 없음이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만든 영상은 저 혼자만 봤습니다. 따라서 제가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는 주식 오억을 잃었던 썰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한 달 만에 제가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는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그건 항상 그렇듯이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는 게 힘들더라도 언제나 파이팅 하십시오. 희망은 언제 어디에나 있습니다.